아! 추워. 빨리 해요.
와, 지금 얌생이 보소. 아야, 이 자식이.
미쳤잖아.
미쳤잖아.
오, 미침을 쏘. <laughs> 이거 무슨
아니, 안 나오잖아. 가게 이름도 모른다며.
이쯤이야.
이쯤이야. 어, 자꾸 이쯤이래. <laughs>
아, 왜 카드를 안 갖고 왔어? 아, 추워. 빨리 해요. 자기가 너무 급하게 눌러. 우리 살아 돌아올 수 있을까?
어, 잠깐.
<laughs>
아, 추워. 어디야?
저기 저 저기 저.
저기 저 어디? <laughs> 저기 저 어디?
우리 지금 어디 가나요?
우리는 지금 붕어빵. Let's go 붕어빵.
붕어빵 꼭 먹어야 되나요?
내가 먹자 했어? <laughs> 와, 나를 몰아가는 거 봐.
<laughs>
와, 지금 얌생이 보소. 아씨, 추워. 우와, 추워.
근데 약간 이 추위에 붕어빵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응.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어,
아, 이 추위에 사실 어묵도 맛있는데.
맞아. 붕어빵 파는 걸까?
아저씨 추워서 들어가신 거 아니야?
아니야, 그거 근데 카페에서 하는 거야.
아, 어, 귀가 시려.
어, 어, 얼음 먹은 거 아니야?
헐, 미쳤다.
아,
미쳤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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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미침을 쏘. <laughs> 이거 무슨, 무슨 춤이야?
미쳤다, 춤.
그래?
<laughs> 미쳤잖아 할 때 이거 써줘.
<laughs> 되게 뿌듯해하네. <laughs> 어?
<laughs> 귀시렵다.
아니 나는 바지가 없어서 어? 면바지 입고,
오빠, 나도 청바지 입었어. 얇은 청바지.
자기는 롱패딩에 완전 무장 이렇게.
나는 롱패딩에 짜잔!
어?
허리스까지 입었지로.
그래? 완전 무장했네. 맛있.
붕어빵도 맛있는 집이 있고 없는 집이 있는데. 다 맛있는 건 아니야, 붕어빵.
근데 그 집이 있잖아.
어.
이제야 말하지만 인터넷 봤을 때 그냥 붕어빵이 아니라 약간 미니 붕어빵이었어.
어. 아. 한입 컷? <laughs> 이제 말해?
어? 안 나올까봐.
어. 이 자식, 그래놓고 내가 먹고 싶은 척 나왔단 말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니가 어떻게 생각하면 바삭한 부분이 많아서 좋을 수도 있어.
하지만 앙꼬가 더 적잖아.
아씨.
너무 추워가지고 사장님도 집에 가고 싶지 않을까?
어. 어차피 실내에서 한다며.
그건 맞아.
그 안엔 따뜻하겠지. 아, 근데 오빠 배가 너무 부른데?
그래? 그럼 자기는 좀 덜 먹어. 내가, 내가 한 개 더 먹을게.
뭐?
어.
오빠, 나 원래 소식해. I'm saucy.
소식?
어.
소식.
소식가.
소식, 소식.
아, 소식, 소식.
<laughs>
<laughs> 부끄럽지만 좋아.
부끄럽지만 좋아.
좋아, 아, 좋아.
요즘 나이가 드니까 날이 춥잖아.
어. 너 나이 들었어? 어.
날이 추우면 약간 무릎이 좀 삐걱거리는 느낌이 들어.
<laughs> 오빠도 이제 다 됐다는 뜻이야.
아니 근데 그 삐걱거리는 게 아프다는 건 아닌데 그냥 아니 뭔가 조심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어. 그거 아플 것 같지 않아? <laughs>
어? 심하게 움직이면 안 되겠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 왜 못 믿으시죠?
아니, 안 나오잖아. 가게 이름도 모른다며.
이쯤이야.
쯤이야.
한 이쯤인 것 같은데. 두 글, 두 글자, 두 글자.
같은데. 아까 하나로마트라며. 지금 하나로마트 지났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하나로 맡은 내가 대충 말한 거야.
아이씨, 안 나오기만 해봐라. 나 지금 이 추위를 무릅쓰고 나왔는데. 야, 이 자식아!
이쯤일걸?
어, 자꾸 이쯤이래. <laughs> 저기서부터 이쯤이라며.
자기가 여기 커피집 몇 개 된다고 좀 찾아봐. 어?
아, 찾아보고 나왔어야지.
아, 근처에 있잖아.
문 닫은 거 아니야? 어? 여긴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오빠, 오빠?
어? 어? 어! 개인 사정이래. 아, 이거 내가 개인 사정까지는 못 찾아, 못 알아보지.
<laughs> 왜 말 더듬어?
봐봐, 여기 열 시에 닫는다고. 어? 내 탓이 아니란 말이야. 맞아, 아니야. 어? 어떻게 하지? 우린 어디로 가나요?
방,
붕어빵 유목민. <laughs> 어, 어떠지?
<laughs> 방황 중. 하다못해 길거리 어묵도 없네?
붕어빵 유목민.
유목민.
붕어빵을 찾다 잠들다.
여기서? 입 돌아가.
<laughs>
<laughs> 그냥 들어가자니 좀 아쉽고.
어.
아이스크림 어때?
아이스크림 너무 춥지, 바보야.
추울 땐 찬 거 먹는 거야.
진짜 잠든다, 여기서.
<laughs> 집에 갈까?
집에 가자, 그럼.
그래.
왜?
이렇게 쓸쓸히 외롭고 허망하게 우리의 붕어 사냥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붕어, 안녕.
안녕.
우리가 구멍가게에 왔습니다. 붕어빵에 실패했지만.
맛있겠다. 아, 나 쇼다리. 어, 쇼다리 왜 이렇게 비싸?
쇼다리, 와! 야, 쇼다리 다리가 몇 개 없네.
<laughs> 근데 천팔백 원이래.
<laughs> 와, 비싸다.
와, 이거 아니지.
자기 안 먹을래?
너나 먹어.
아, 그래? 의자 없네. 끝.
에스 끝?
끝.
끝, 끝, 끝?
끝, 가자. 우리가 붕어빵을 직접 해 먹어야겠다.
어? 어, 붕어빵 틀 사서 해 먹으면 맛있겠다. 음.
언제까지 붕어빵을 찾아다닐 수 없어. 다음에 붕어빵 만들기 도전?
도전을 할까?
<laughs>